천박한 고아.
못 배운 이렇게. <laughs> 저희도 죄를 싫어하기 때문에 교도소 누가 가고 싶어 하겠습니까?
그지, 그지.
그러니까 예. 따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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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락.
말이면 다야?
대사 맞추기! 그건 말이 좀 심한 거 아니오?
감히 니깎게 고아 주제에 내 딸을 넘봐? 이 사기꾼 놈아!
어.
나 알 것 같아.
저도 알 것 같아요.
나도 알 것 같아. 우리 똑같은 거 쓰면 진짜 소름. 하나, 둘, 셋. 아, 근본도 없는 못 배운.
어머, 다 다른데?
나 천박한.
<laughs> 다 다르네요.
근본도 없는 고아 이런 대사를 많이 봤던 것 같아.
고아라고 하면은 부족하게 자란 그런 생각을 많이 사람들이 해서 그래서
고아라고 하면은 약간 뭔가 무례하고 뭔가 다듬어지지 않은 어떤 존재로 생각하는 게 많은 것 같아서 천박한 고아 주제 뭐 이런 거.
<laughs> 근본도 없는.
오,
<laughs>
못 배운 이렇게. <laughs>
감히 니깎게 근본도 없는 고아 주제에.
대박.
딱 맞췄어.
본인이 근본이 없는 거야.
맞아요.
우리 스스로도 이런 단어들밖에 안 썼어.
저 부모님 돌아가셨는데요.
없다 했더니만 고아였냐?
뭐가 없었어.
난 또 나 이거 정답인 것 같아.
아, 싹스.
어?
아,
어?
오, 저도 싹수 생각했는데
말해봐, 말해봐.
나 미안.
<laughs> 너무 순화해서 잘 말해줬네요, 선생님이.
<laughs>
싹수가 없다 했더니만
오, 소름 돋았어요.
와, 나 잘 맞았어.
고아였냐?
다 맞추네요.
오,
국어교육과여서 제가 맥락만 들어도 딱 드라마.
아. 근데 이런 말 많이 쓰긴 하죠, 싸가지란 말을.
맞아, 맞아.
왜냐면 보육원에서 이런 데 자라면은 가정교육을 올바르게 못 받았다 이런 인식이 있으니까.
그치, 그치.
고아 새끼라더니 아주 그냥 쓰레기구만 쓰레기야. 어? 아, 지 부모한테 배워 처먹은 게 없으니 저 모양이지. 고아 새끼들은 어떻게든.
아, 뭐라고? 뭔 새끼?
어떻게든. 아, 남 인생을 막 착한 거지.
아, 아니,
아니야? 그들이 뭔가 생각한 어떤 미래의 그 모습에 항상 고아인 사람이 끼어들면은 변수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서 어떻게든 고아들은 남 인생을 망친다 이런 맥락으로 나는 이해를 했어.
음. 고아라고 하면은 이제 가난하게 자랐으니까 거지근성으로 어떻게든 먹고 살려고 남한테 이렇게 등지려고 하고 그렇게 말했을 것 같아요.
어, 어.
고아 비하 발언 뭐 해서
음,
아,
아마 여기 공식적으로 사과를 했던 걸로 알고 있어.
음,
되게 충격이었어. 이게 2020년도가 맞나?
고아 새끼들은 어떻게든 티가 나요, 티가 나.
어?
아,
음.
맞죠?
오.
이런 대사를 쓰면서 정말 고아들이 이걸 보고 상처받지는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 번도 안 한 건가?
이제 사람들이 항상 고아라는 아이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자신보다 무조건 낮게 여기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살아온 장소만 다른 거잖아요. 우리가 고아원이나 보육원 이런 데서 자랐다고 해도 먹는 걸 부족하게 먹거나 공부를 못 배우거나 이게 아닌데 조금 그게 싫네요, 저도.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게 그러니까 당사자로서 진짜 유쾌하진 않죠. 이렇게 글을 쓰고 있고 그렇게 연출을 하려고 하는 이 모든 사람들이 왜 저럴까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또 저도 보면서 가끔은 혼란스러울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부정적으로 표현되는 장면도 나는 내 친구들한테서도 본 적이 있거든. 이게 정말 편견이기만 할까라는 의심이 나도 이제 드는 거야.
음,
나랑 같이 보육원 생활했던 친구들이 안 좋은 쪽으로 범죄에 빠진다거나 아니면 정말 뭐 나쁜 행동을 한다거나 하는 것도 나도 내 주변에 있어.
음,
그런데 그런 친구들만 있는 건 아니거든. 아직까지 보육원 뭐 고아 출신이라고 하면은 한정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 같아. 다양한 사례는 있지 않을까를 좀 더 둘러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
고아 친구들이 못 배우고 그러니까 무례하고 다듬어지지 않은 친구들밖에 없는 거냐라고 물어보고 싶은 거야. 다듬어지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충분하니까 그러니까 조금 더 어른의 역할을 해주세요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음.
편견을 대하는 어떤 나의 태도가 나도 조금 혼란스러운 것 같아.
아니면 우리 셋이 딱 가가지고 우리 이렇게 열심히 산다. 너무 좋죠.
근데 그렇지 못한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렇게 만든 사람들한테 되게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지는 않아요. 무조건적으로 비판하고 싶지도 않거든요. 근데 아직도 제 주변에는 저도 저 자신도 그냥 지나가다 고아, 뭐 드라마에서 고아 나오면은 막 괜히 움츠러들고 내가 뭔가 잘못한 것 같고 아직도 그런 부정적인 게 먼저 떠오르거든요. 우리는 다양한 면이 있으니까 다양한 모습을 그려줬으면 좋겠어요.
당신들 우리를 불쌍하게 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우리도 당신들만큼 행복하게 살아요. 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넓게 세상을 <laughs> 보세요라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
저희도 뭐 깡패가 되거나 이런 걸 싫어하거든요. 저희도 죄를 싫어하기 때문에 교도소 누가 가고 싶어 하겠습니까?
그지, 그지.
그러니까 예, 그렇게 험악하게 자라지 않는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실 분들에게 제가 꼭 한마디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오늘 저희가 미디어 속 고아 이미지에 대해서 불편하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요. 기존 창작물에 대해서 무시한다거나 비판하려는 의도가 아니거든요. 그냥 2020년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당사자로서 더 다양한 모습을 비춰줘도 되는데 라는 아쉬운 점을 이야기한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이 영상을 보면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없길 바랍니다.
딱 두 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첫 번째는 영화나 아니면 드라마에서 비춰지는 고아라는 인물이나 아니면 고아라는 언어 때문에 이제 불편해하거나 심장이 덜컥거리고 이런 친구들이 많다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현재 2020년인데도 불구하고 고아라는 배역이 너무나도 흔하게 너무나도 많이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비판의 목적보다는 어떤 표현들로 인해서 저희들의 삶이 좌절되는 경우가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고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더 넓은 시선으로 저희들의 삶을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